줄 좀 맞춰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17개 시도 청년위원장 협의회 전 중앙청년위원회 청년위원장 직무대행을 맡은 박홍준입니다. 입법을 마비시키고 행정을 마비시키고 검찰 수사를 마비시키고 감찰 기능을 마비시키고 예산을 마비시키고 헌법재판소의 기능을 마비시키고 군과 경찰의 일부 기능까지 마비시킴으로써 국가의 전반적인 국정을 마비를 가져와 지금 대한민국은 거의 무정부 상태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따라서 이런 무자비한 행태를 국민들에게 알리고 더불어민주당의 상식적이지 않은 행위를 규탄하기 위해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민주당은 행정부 마비를 위해 정부 관료들에 대한 탄핵 소추안을 무려 22건이나 남발했습니다. 그리고 10월 이후 헌재의 정상적인 탄핵안 심리를 방해할 목적으로 헌법재판관을 추천하지 않았는데 대통령 탄핵을 위해 급하게 헌법재판관 추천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상당한 하자가 존재합니다. 첫째, 탄핵소추안을 의결한 국회가 그 심리를 맡은 헌법재판관을 추천한다면 공정한 재판이 될 수 없을 뿐더러 적법 절차를 어기는 것입니다. 본인 출품작을 본인이 추천한 심사위원에게 평가받는 게 말이 됩니까? 둘째, 헌재 재판관의 임명에 대해 더불어민주당에서 2명 추천, 국민의힘에서 1명을 추천함을 주장하고 있는데 더불어민주당 1명, 국민의힘에서 1명, 그리고 여야 합의로 1명을 추천함이 법의 목적에 부합하고 이에 대해서는 반드시 법적 질의를 통한 법적인 판단을 다시 받아야 합니다. 셋째, 더불어민주당에서 추천한 헌법재판소 재판관 2인의 성향입니다. 최소한 정치적 중립을 지키고 헌법적 가치를 수호해야 하는 헌법재판관은 중도 좌파 혹은 중도 우파의 인물이 되어야 함에도 민주당이 추천한 마은혁과 정계선 후보는 모두 좌파 성향 판사인 모임인 우리법연구회 회원입니다.
마은혁 후보는 63년생으로 서울대 정치학과 81학번이며 87년 결성된 사회주의 지하혁명 조직인 인천지역 민주노동자 연맹 핵심 멤버였으며 1991년 한국노동당 창당에 참여하였고 1992년 진보정당 추진위원회에서 정책국장으로 활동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2009년 판사 신분으로 개인적 친분이었던 당시 노회찬 진보당 대표 후원회 모임에 참석해 후원금을 낸 사실도 있을 정도로 여전히 극좌 세력과 결탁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마은혁 판사는 2009년 11월 국회 불법점거 사건으로 기소된 민노당 당직자 12명에 대한 1심 판결에서 전원 공소기각 결정을 내린 바 있습니다. 이후 항소심 재판부 대법원은 마은혁 판사의 1심 판결을 깨고 1심부터 다시 재판하여 민노당 당직자들에게 벌금형 등을 선고한 사례가 있습니다. 마은혁 판사는 사회주의 혁명조직 핵심 멤버로 민주주의 질서를 회복하고자 했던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소추안에 대해 어떠한 판단을 할지 삼척동자도 다 아는 선택을 할 것임에 편향된 사상에 치우친 헌법 재판관 임명은 절대 수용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좌파 세력을 비호하는 마은혁 후보는 공정한 판단을 할 수 없어 보입니다. 스스로 후보자의 자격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정계선 후보의 경우 마 후보와 같은 우리법 연구회 회원이며 국제인권연구회 활동 등의 좌편향 성향으로 2023년 헌법재판관 후보 추천위에서 탈락한 이력이 있는 좌익 인사입니다. 또한 남편 황필규 씨는 탄핵소추안단 김이수 대표가 이사장으로 있는 공익인권법인재단 공감 소속 변호사로 있습니다. 한 입을 덮고 자는 부부 사이에 이해 충돌이 없다고 말하는 게 정계선 후보의 변명을 누가 믿겠습니까? 국민 여러분, 정계선 후보가 공명정대하게 판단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시중에 부부 조작단이란 말이 나옵니다. 정계선 후보는 이해 충돌의 논란에 사과하고 사퇴하십시오. 명백한 결격 사유임의 말입니다. 넷째, 헌법재판관 임명은 한덕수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대행의 직무 범위 바뀝니다. 권한대행은 행정부 수반으로서의 직무를 수행하고 헌재 재판관이나 대법관 임명은 국가원수로서의 직무이기에 권한대행이 임명할 수 없다입니다. 이에 함께 이재명만을 지키기 위해 무분별한 검사 탄핵에 진행해 놓고 정작 탄핵안 심리 때는 출석하지 않는 3분 노쇼의 만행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탄핵 사유가 존재하는을 뻔히 알면서도 국정마비를 통한 아버지 이재명을 지키기 위한 사법지연농단 탄핵임이 드러났습니다. 나아가 정치적 중립을 지키고 헌법적 가치를 수호해야 하는 헌법재판관을 좌편향 인사로 추천하는 것은 헌재의 정상적인 기능과 역할을 훼손하고 행정부 마비에 이어 사법부까지 장악하려는 불순한 의도가 명확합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이런 좌편향 인사를 민주당이 헌법재판관으로 추천한 것은 누가 보더라도 헌법재판소를 장악하려는 수작입니다. 민주당의 존재 이유는 명확해졌습니다. 국정을 전반적으로 마비시켜 아버지 이재명을 대통령을 만들기 위한 일당 독재 다수의 횡포자 폭거이고 국가 전복 행위입니다. 여기에 이재명과 민주당은 입법, 행정, 사법 모두를 손아귀에 놓고 한미일 동맹을 약화하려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1차 탄핵소추안 내용이 그러합니다. 북한과 중국, 러시아를 적시하여 대통령을 탄핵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에 탄핵소추안 자체의 이유가 되지 않음에 2차 탄핵소추안에서는 관련 내용을 삭제해버리지 않았습니까? 스스로 탄핵소추안 자체가 잘못됐음을 느낀 증거라 봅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이재명 입에서 나오는 국민과 민생은 모두 거짓입니다. 행안부 장관, 경찰청장, 국방부 장관의 탄핵을 대상으로 삼으며 국민의 안전과 국가 안보를 말할 수 없습니다. 민생을 말하면서 서민과 청년층에서 배정된 국가 예산을 모조리 삭감할 수는 없습니다. 이재명과 민주당은 그저 권력을 찬탈해 대한민국을 전복하려는 광란의 칼춤을 추고 있을 뿐입니다. 오늘 여기에 모인 국민의힘 17개 시도 청년위원장 협의회 일동과 국민의힘 청년 당원들을 대표해서 이재명과 민주당에 경고합니다. 국가 전복의 꿈을 접고 광란의 칼춤을 멈추어야만 합니다. 국민이 이재명과 민주당을 심판할 것입니다. 끝으로 이재명은 허접한 꼼수와 잡스러운 행동으로 자신의 재판 지연을 멈추고 자신 있다면 당당히 법정에 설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